그 자식이 그랬어. 그 자식이 그랬어. 너 왜 그렇게 사냐? 이렇게. <laughs> 나도 묻고 싶더라고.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했는지. 아니지, 아니지. 선택이 있던 것도 아니었으니까. 출세, 성공, 체면. 그딴 건 애초에 내 몫이 아니었어. 누군가 맞춰놓은 옷처럼 나는 그저 레디메이드로 던져졌을 뿐이야. 어쩌면 그놈들이 내게 입히려던 삶을 내가 먼저 걷어차 버린 걸지도 몰라. 아, <laughs> 거지 같은 세상. 나 같은 놈에겐 선택권도 자존심도 사치야. 그래도 다음 생에는 맞춤 옷 한 벌쯤은 있겠지. 됐고, 이 얘기 들으러 온 거 아니었지? 그래, 그냥 간다. 듣고 있다면 그걸로 됐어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하루 한 편, 생각 하나. 책조금.